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건강과 에너지가 넘치는 행운의 띠 5분 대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이실까요? 대단하죠? 41살 소띠, 47살 양띠, 57살 닭띠, 뱀띠 61, 그 다음에 이제 67세 돼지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행운의 띠들이죠. 그래서 올해 을사년 해운년에 무궁무진하게 아주 잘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대박도 나고 금전도 문이 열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간도 문이 열렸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 문이 열리고, 그 다음에 희망을 몸에서 에너지가 나오는 분들이에요. 에너지가 몸에서 에너지가 나와야 돼요. 어떤 분이든지 간에 우리는 이 살면서 음과 기로 양으로 삽니다. 이런 기로 사는데 이 에너지가 몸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지만이 그 다음에 하늘에서 문이 열리고 땅에서 문이 열려서 같이 조화를 이루면서 내 거가 되고 내 거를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재수와 운과 모든 게 복운과 내가 뭐든지 원하는 대로 내가 뭐를 했을 때 이게 아무리 차근차근하게 내가 정확하게 문서적으로 다 해서 다 해놨다 하더라도 이거 문서하고 그 현실하고 지금 현재하고 또 틀려지는 게 무지무지하게 많은 게 지금의 현실 속입니다. 지금의 현실 속. 그러나 이런 분들은 굉장히 제가 에너지가 넘쳤으니까 일단은 그럼 뭐를 이제 내가 새로 새 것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지금도 되시는 분은 굉장히 잘 되시고 안 되시는 분은 지금 무지무지하게 힘이 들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을 내가 호명하신 분들은 운기가 넘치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넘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하늘과 땅에서 문이 열렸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무언가를 내가 전문적으로 뭐를 좀 하고 싶다. 아니면은 내가 사업, 영업, 장사 아니면 합작으로 또 좀 하고 싶다. 뭔가를 하고 싶다. 뭔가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운기가 열렸으니까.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그 대신 이제 투자를 하시더라도 정확하게 뭐 우리 증권을 하시고 뭐 많잖아요. 뭐 코인을 하시고 뭐를 하시고 그런데도 굉장히 그러니까는 이제 5대 안에 들어있는, 네, 예를 들어서 삼성, LG 뭐 이런 아주 그런 좋은 데에다가 좋은 내가 탄탄한 기업에다 갖다가 투자를 하셔야 돼요.
조그마한 데 투자해서 조금 벌어서 이거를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투자를 하시려고 그러면은 좀 이렇게 한 6개월 정도의 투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3개월의 투자 이렇게 해서 갈 수 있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주 에너지가 넘치면서 행운의 어떤 행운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기가 이 직성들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 많걸랑요. 그래서 에너지까지 플러스 그 다음에 직성, 그러니까 내가 뭐를 어디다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저거를 뭐 사서 조금 이렇게 돌려서 갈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익을 챙겨서 갈 수 있어. 그 다음에 인간과 인간 같이 가면서 같이 더불어 투자를 해서 갈 수 있어. 다 될 수 있는 분들이에요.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요. 이익을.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하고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시면, 이런 분들 가운데 또 운이 너무너무 넘쳐서 흘러서 넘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넘치지 않도록, 네, 그것도 다 넘쳐버리면 끝나는 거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넘치지 않도록 상담도 좀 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제가 호명하신 5분들 대박들 나시고 을사년 해운년 뭔가 정확하게 갈 수 있도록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건강띠 3명을 호명을 하겠습니다. 기운이 내려앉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신생 46살 80년생, 신해생 71년생 55세, 임인생 62년생 64세, 이렇게 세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6살, 55세, 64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올해 여러 가지로 문제성이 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달달이 조금 좋은 달, 한 달이 크면 한 달이 작고 한 달이 크면 한 다리가 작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6월 달에 조금 몸을 항상 조심조심 하면서 가시더라도 특히 6월 달에는 수기가 부족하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뭐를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물이 부족하다.
물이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 물이 이 몸 전체, 우리는 몸에는 물로 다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 전체는 물로 모든 게 다 돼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게 부족하거나 어떤 발생이 나쁜 거라든가 어떤 영향이라든가 어떤 발생이 생길 수 있는 6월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개인들이 잘 챙기셔야 되겠지만 특히 조금 힘들겠다, 어렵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피로, 그 다음에 혈압 이런 거를 아주 신중하게 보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이런 게 있으면서 또 갑작스럽게 병마가 찾아오는 거예요. 병마가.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도를 조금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경신의 46살 80년생 특히, 그 다음에 신해생 55세, 이분은 특히 여기에 플러스 되는 게 뭐냐 그러면 55세는 왜 플러스가 되느냐, 이제 뭐 사별을 했던가 이별을 했던가 아니면은 뭐 이혼을 하셨던가, 그래서 다시 재혼을 할 때에 잔치를 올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잔치를. 조금 있다가 뭐 결혼식을 이제 다시 결혼식을 한다든가 뭐 재혼을 한다 그러면은 뭐 어떤 이제 그런 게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지나서 내년에 잔치를 벌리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나쁜 기운의 수도 부족하고 모든 게 다 부족한데 플러스로 나쁜 기운이 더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풍지박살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몸이 더 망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나쁜 기운에 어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병마가 찾아와서 진짜 크나큰 대액을 맞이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분들은 잔치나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잔치 가는 거 아니면은 뭐 상문 가는 거 이런 걸 좀 조심해서 6월 달에는 좀 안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고, 잔치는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 55세 돼지띠 분들은 충살이 또 끼어 있어요. 충살이 끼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든다. 올해 삼재에다가 충살에다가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 가는 길이 험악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풀어내시면서 좀 가셨으면 좋겠다. 살풀이나 아니면은 수명장수 기원을 할 수 있도록 만드시고, 그 다음에 명다리, 특히 제가 세 분을 호명하신 분들은 명다리를 꼭 걸어주세요. 그래서 이 명이 조금, 우리가 보면은 명이 좀 짧다, 명이 조금 가다가 힘들어진다, 또 병마에 또 치여서 또 갈 수가 있고 하니까 명다리를 일단 걸어 놓으면은 어떠한 나쁜 기운이 들어와도 다 퇴치하면서 갈 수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때 딱 닥쳤을 때는 벌써 늦은 거예요. 닥쳤을 때는. 어느 병마가 찾아와서 딱 닥쳤을 때는 벌써 반 이상은 나쁜 기운이 흐름으로 내 가득 차 있잖아. 반 이상이. 그럴 때는 우리가 회복하기나 아니면 뭐를 또 수술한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약으로 어떤 치유를 한다든가 이렇게 할 때는 벌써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게 살 얼음판이다. 힘들다. 한 달 갈 거를 1년을 갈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방지, 방법, 미리 방법을 하고 가시면은 좀 내가 그런 거를 막고 갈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너무 세상에 살기가 힘들고 어렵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시대가 바뀌어서 옛날에는 뭐 어머니가 해주던지 아니면은 뭐 친척이 해주든지 뭐 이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해보자 뭐 이렇게 하고 뭐 단골레도 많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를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보호. 보호 입장에서 가는 거죠. 나쁜 기운이 들지 말아라 하기 위해서 내가 명다리를 걸고, 그 다음에 수명다리를 걸고, 그 다음에 명 이어지는 기도를 하고, 뭐 어떠한 절차를 밟아서 할 수 있는 미리 방법을 하고 가는 거예요. 내가 나를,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제는 누가 해줄 <laughs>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다. 그러니까 혼자 해결하고, 옛날에는 옆에서 얘기해 주거나 아니면 조언을 얘기한다든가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그거를 생각을 해서 또 한 번쯤은 생각을 해서 내가 정해서 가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자기뿐이 아닌 내가 나를 위해서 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힘이 들잖아요. 요즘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지금 시대가 많이 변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이런 거는 내가 명다리, 수명다리, 기원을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좀 했으면은 잘 넘어가고, 또한 이제 6월달뿐만이 아니고 올해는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6월달에 특히 뭐가 꽂혀도 딱 꽂히는 형국이니까 그걸 잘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할 때는 굉장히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인데, 그 다음에 이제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세 명을 호명을 해서 이런 분들이 개개인의 46살, 55세, 64살 이렇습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렵고 올해는 진짜 몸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몸 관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해법을 찾으려고 그러면 기도, 바로 명다리, 복다리, 수명다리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국민 여러분, 네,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도 대운을 받는 사람의 특징, 운명은 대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와 나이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천지신명의 보호를 받는 사람들의 특징과 대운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이 천지신명에서 문이 열리면은 아주 대박 나는 거죠. 네, 일단은 이 성주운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성주운의 그 흐름의 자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7살, 37살, 47살, 네, 57살, 네, 61 한갑성주, 그 다음에 77세인데 요즘에 그렇잖아요. 왜 67세는 성주운이 없습니까? 이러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성주운을 받아도 됩니다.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어떻게 되면 61에 한갑 성주가 들어오시니까, 네, 67세는 안 받는다. 그러는데 안 받을 수는 없죠. 이게 이제 어떠한 이 흐름이라는 게 있는데 67세의 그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이제 옛날부터 61에 받았으니까 67세는 안 받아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한갑 성주를 못 받고 지나가신 분들, 네, 아니면은 이제 안 받으신 분들, 그러면 다시 또 67세에 받으시면 61에 한갑성주를 받았잖아요. 10년이잖아. 그러면은 67세를 갖다가 또 받아야 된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끝난 거고 다시 10년 대운을 받을 수가 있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67세는 뭐 없는 공달이고 그거 아닙니다. 61세에 받았기 때문에 안 받으셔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67세 안 받으신 분들은 네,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천지신명의 이 보호를 받아야 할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 하늘에서 문이 열렸는데 하늘에서 문이 열렸어요. 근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몰라. <laughs> 운기가 그냥 자기한테 그냥 축축축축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자기의 모든 분들의 분야가 다 틀리시듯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지신명에서 문이 열렸는데 그거를 나한테 어느 누구 누구 아무개 누구 몇 년생의 누구 어디에 사는 누구 이 사람의 그 본인의 내 개개인의 내가 받아 먹을 수 있는 그거를 행해야 되는 거죠. 그죠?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오기는 왔어. 천지신명에서 문을 열기는 했는데 그 특징을 내가 발휘하지 못 받으시면 사라지든지 없어지든지 소멸을 해줘버려요. 이 천지신명에서 하늘에서 문이 열리는 게 아무나 열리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열려있는 상태야. 상태라 제가 아까 호명하신 분들, 끝자리 수 7자리 분들, 그런 분들에 한해서 다 들어올 수 있도록 어떤 과정이나 받아야 될 그 어떤 끈을 가지고 내 거를 만들어 먹고 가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성주운이 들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성주 대운맞이에요. 그래서 내가 10년 동안 맞이를 하는 거예요. 대운맞이. 내 거를 만들어서 먹고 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내 10년 동안 왕운이 들고 금전, 재물, 문서가 발동을 하죠. 저는 이 성주운을 진짜 천지신명 천상장군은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도 해봤지만은 아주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를 성부를 보지 않는 분이 안 계세요. 이 성주운 받아가지고. 저 안 돼요. 뭐가 뭐가 잘 안 풀려요. 난 그렇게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 성주운이라는 거는 기가 막힌 거죠. 10년 동안 달달이 틀려주고 연년이 틀려주는 거예요. 재물, 금전, 문서, 건강 이렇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그 운을 가지고 잘 내가 하늘에서 문이 열렸으니까 그 문을 가지고 내 거를 만들어서 그 흐름에 강한 대로 강한 대로 가셔야 돼요. 강하게. 우리가 살면서 엔돌핀도 있어야 되지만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로 어떤 보이지 않는 그 줄이 있어요. 그 줄로 타고 가시는 거예요. 타고. 그거를 타지 못하면은 가다가 꺾어지고 가다가 꺾어지고 가다가 꺾어집니다. 다 된 밥에 재뿌리는 형국. 아주 신났어 우리. 우리가 뭔가가 성사가 이루어질 때는 막 신나잖아요. 그러다가 마무리가 안 됐어. 그러면 그냥 풀이 뚝 죽듯이 이거는 웬 말이야 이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내가 받지를 못해서 그래요.
하늘에서 문이 열고 천지신명에서 문이 열렸는데 그거를 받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주 개개승승하고 손이 축축축축 뻗어서 나가야 돼요. 탄력을 받아서 가야 된다는 얘기죠. 탄력. 이 탄력을 못 받고 가면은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요. 우리가 가정생활에서 어떤 분은 그래요. 아, 가정에 있는 분인데 내가 이거를 왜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가정에 있는 분은 가정에 있는 분. 집안에 우환가환이 없고 이 활기가 차죠. 활기. 이 활기가 넘쳐 흐릅니다. 그리고 가가호호라 그러죠. 집안이 그 정도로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내가 성주운이 들었을 때는 하시면은 참 좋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좋다는 거는 그냥 좋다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하늘에서 문을 열어서 탄력을 받아서 내가 쭉쭉쭉쭉 10년간 뻗어서 내가 10년 동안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요즘에는 이제 만들어가는 세상이니까, 이 만들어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 만들어서 같이 호응해서 융합을 하면서 같이 쭉쭉 뻗어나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내가 아주 모든 만사가 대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천지신명 천상장군 성주운 하늘에서 대박나는 띠 분들을 말씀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